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영진약품 최근에 이 거래일 연속 굉장히 강한 이 시세를 분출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여기서 멈출 것이 아니라 사천오백 원 이상도 충분히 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재료들 오늘 꼭 여러분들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추가적으로 가격 전략까지도 네, 알아가셔서 올해 얼마 남지 않은 연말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네, 수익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영진약품 우리가 장기적인 추세로 좀 보겠습니다. 과거에 만 이천팔백 원까지 고점을 갱신을 하고 굉장히 장기간 동안 네, 하락 추세로 이어졌었죠. 네, 그런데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거래량 터진 양봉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바로 이 세력들의 매집봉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최근에 이제 최저점 이천삼백구십 원을 찍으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현재 구간 저항선을 뚫고 삼천오백 원 위에 강하게 올라섰다라는 건데요. 자, 오늘 하루 거래대금만 무려 이 천억 원이 넘을 정도로 엄청난 규모의 수급이 몰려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천억이라는 자금이 한 종목에 하루 만에 몰리기 위해서는 절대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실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력 그리고 큰 손들이 개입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들이 왜 이렇게 미친 듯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의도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동안 이 물량을 하락세에서 다 받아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최근 들어서는 이렇게 참다 참다 못해서 손절을 하면서 이 누적수가 이십만 주 이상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매도한 것은 어디로 가고 있느냐? 바로 우리 기관들이 바닥권에서 지금부터 받아먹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기관들 최근 들어서 지금 매수를 하기 시작을 했고 또 지금 시점이 영진약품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재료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수급적으로도 가장 좋은 거는 이 바닥권에 있을 때 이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순매수 시점으로 돌아서는 점, 이게 바로 바닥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 이 영진약품의 매수세는 대체적으로 이제 기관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에서 기관은 당연히 세력 주체 중에 하나이고요. 자, 여러분들 세력이다라는 것은 주가에 있어서 바로 이 상승 모멘텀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안 되겠죠? 네, 제가 오늘 그리고 마지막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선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이차전지 관련주이지만 아직까지 바닥에서 시작도 하지 않은 종목. 올해부터 준비를 한다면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단기 급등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선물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네, 오늘 영상 집중해서 꼭 봐주시고 많은 정보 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가 영진약품 지금 세력의 의도를 정확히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투자 포인트를 보게 되면은 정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점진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최근에 중국에서 이 방역 규제를 완화를 했죠. 이에 따른 기대감으로 현재 엮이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 미토콘드리아 현재 임상 삼 상에 돌입한 만큼 단기적인 급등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며칠 전에 저에게 영진약품 이렇게 가격 전략 받아 가신 분들은요, 현재 한 십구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량 네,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매수가 삼천백 원 십이월 팔일에 말씀을 드렸고요. 목표가는 삼천칠백오십 원까지 제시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 사천 원 넘어갔지만 단기적으로 여기서 만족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보는 게, 자, 여러분들 주가는 항상 우리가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천 원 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다면 조금 다운돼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실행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매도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나오게 되면 순식간에 올랐다 빠지기 때문에 매도하기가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따라오신 분들은 십구 퍼센트 수익 보셨죠? 자, 이때 못 받아가신 분들 별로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네, 제가 분명히 사천오백 원 이상까지 갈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때 못 받아가신 분들은 오늘 이렇게 이 차 가격 전략에 대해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여기서 추격 매수하실 필요 절대로 없습니다. 이렇게 올라갔으면 당연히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노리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이 차 가격 전략 받아가실 분들, 앞으로 나는 영진약품으로 계좌 복구 하고 싶다, 앞으로 손실봤던 거 좀 만회 좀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영진약품에 대한 이 차 가격 전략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 제약 관련주가 전부 다 상승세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부터 말씀드렸는데 올해 사 분기부터는 이 제약바이오주들 뜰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이차전지 관련주 당연히 좋지만 지금은 조정을 받는 시기입니다. 가도 내년에 갈 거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돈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중국에서 현재 규제 완화를 했죠. 방역 규제 완화를 하면서 이 의약품 사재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자, 사재기 현상이 일어나게 되면 어떠한 현상이 벌어지느냐? 바로 이 없어서 못 파는 경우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이 사재기라는 것 자체가 이제 미리 엄청나게 많은 양을 한 방에 사놓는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 수요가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면서 이 공급 부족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죠. 자, 영진약품 현재 이 폐섬유증 치료제인 이 파이브로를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코로나 관련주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코로나에 걸리게 되면은 이 폐가 굳을 수 있는 이 폐 섬유증에 걸릴 수 있다라고 하죠. 이에 따라서 이 파이브로 역시 코로나 관련주로서 방역 규제가 완화가 될 시 사람들이 아무래도 바깥에 더 많이 돌아다닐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코로나를 걸릴 확률이 상당히 높아질 거다라는 거고요. 이에 따라서 치료제가 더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 자, 영진약품 이에 따라서 최근에 이 중국 규제 완화에 따라 시장에서 현재 대장주이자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뭐 다른 제약바이오주들도 올라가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급등폭이 가장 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주식을 하실 때는 당연히 대장주, 주도주를 잡으셔야겠죠. 자, 지금 중국에서 이제 피씨알 검사도 안 받으려 그래요. 그래서 진단키트 관련주들도 올라갈 수밖에 없고 추가적으로 스스로 이제 각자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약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생제도 굉장히 필요할 거고요. 소염제 마찬가지로 전부 다 이제 코로나 의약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실적 고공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삼 분기부터 미리 반영이 되면서 실적이 급격하게 좋아졌죠. 자, 여러분들 최근에 이 바이오주들도 트렌드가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바뀌고 있냐. 과거에는 이 실적이 안 좋아도 기대감만으로 굉장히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뭐 예를 들면 헬릭스미스, 신라젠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죠. 그런데 그런 것들은 결국 기대감만으로 올랐기 때문에 무너질 때도 한 방에 무너진단 말입니다. 그런데, 네, 그런데 실질적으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술, 제품으로 이 매출액을 실질적으로 증가를 시킬 수 있다면은 다른 파이프라인에도 많이 투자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체적인 기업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최근에 바이오주들 보시면 대부분 실적 개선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이 종목군들 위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이오주라고 해서 아무거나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그 기업에 대한 전체적인 어떤 전망, 가치 이런 부분들을 같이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은 우리 기관들 당연히 미리 알고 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권에서 장기간 동안 매집을 해왔던 거고요. 지금에 와서 이렇게 슈팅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내년 삼월 달에 이제 또 상장 폐지 시즌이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우리 큰 손들, 외국인 기관들도 마찬가지고요. 전부 다 실적 개선이 뚜렷하지 않은 종목들은 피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물론 기업의 테마, 뭐 전망 이런 것도 중요한데 지금 기관과 외국인들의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고 있느냐 이런 것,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자본력으로 이들을 이길 수는 없어요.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포기를 해야 되지만 물론 돈이 엄청나게 많으신 분들은 또 예외가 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대부분 우리 개인 투자자들 분들의 관점에 맞추게 되면은 그런 분들이 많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정보라도 그들이랑 비슷한 선상에서 알고 있어야지만 같이 들어가고 같이 이렇게 빠져나오는 전략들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제가 가능한 거 충분히 보여드렸죠. 네, 이에 따라서 앞으로 이 영진약품, 네, 실질적으로 중국이 방역 규제를 완화하게 되면서 수치적으로 얼마나 많은 제품과 의약품들이 팔릴지에 대한 이 수치적인 부분들 알고 가신다면 이 영진약품은 네, 마스터 하신 겁니다. 제가 이렇게 리포트를 작성해서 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지만 대부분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보시면 대부분 이 투자 포인트가 잘 없으세요. 예를 들면은 내가 어떤 종목을 샀는지 그리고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샀는지 이런 게 명확하지 않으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 전략조차도 명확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투자하시면 당연히 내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가 없습니다. 수익을 내더라도 잠깐의 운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자, 꾸준히 내기 위해서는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정확한 정보를 토대로 이에 따른 가격 전략을 세우는 거, 이게 주식시장에 있어서 거의 구십구 퍼센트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런 것들 당연히 공부를 하셔야겠지만 공부가 어려우신 분들은 네, 제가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만큼 네, 바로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리포트까지 꼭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영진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의 기대치가 있습니다. 자, 미토콘드리아 치료제가 현재 임상 삼 상에 진입을 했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 삼 상이라는 거에 투자 포인트가 명확합니다. 자, 이 주식시장, 특히 바이오주 중에서도 임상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 임상 결과에 따라서 주가가 급등하기도 폭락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임상이 이제 일 상부터 이 상, 삼 상까지도 있죠. 여기 중간에 뭐 A, B 이렇게 나눠지기도 하지만 크게 보면은 이렇게 세 단계를 총 거칩니다. 자, 일 상도 당연히 중요해요. 일 상 통과하는 기업들도 많이 없는 만큼 굉장히 중요한데, 자, 여러분들 주가가 가장 폭등할 때는 임상 삼 상 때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임상 일 상조차 통과하는 기업들이 이십 퍼센트 채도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일 상을 통과하고 이 상까지 통과를 했다라는 것은 삼 상도 그만큼 통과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삼 상 통과하면은 바로 이제 허가받고 네, 출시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상 결과들 중에서도 가장 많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시기이고, 이런 것들이 나중에 주가상에 반영이 되고 나면 또 바닥권에서 몇백 프로, 몇 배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때 보시면 여러분들 늦는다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현재 스웨덴 바이오텍에 오천칠백만 달러 규모의 기술을 이전을 했죠. 자, 이천이십오 년에 종료가 될 것으로 현재 보이고 있고요. 네, 여러분들 이 미토콘드리아에 이상이 생기는 것은 굉장히 희귀 질환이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에 따라서 거의 뭐 희귀병, 난치병이다라고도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미토콘드리아에 이제 희귀질환이 생기는 질병인데 이걸 아직까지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가 명확하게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치료제 중에서도 사실 코로나 치료제는 굉장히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희귀질환, 특히 희귀병에 대한 이런 치료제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나중에 주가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희귀병, 난치병이란 것 자체가 이 병을 굉장히 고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만큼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의학기술로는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가 개발이 된다라는 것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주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 시장을 먼저 선점하는 기업들이 당연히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에 따라서 현재 영진약품의 이 케이엘 일삼삼이 임상을 마치고 나면은 앞으로 혁신신약으로 시장을 장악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연간 십억 달러, 한화로 이제 일조 삼천억 원 이상의 매출을 낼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자, 이게 막상 시판이 되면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주가는 이미 바닥에서부터 급등을 해 있을 때입니다. 지금 이렇게 기대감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 임상 삼 상부터 상품화까지 차질 없이 진행될 경우에는 지금 현재 영진약품에서 수령할 수 있는 금액이 칠백구억 원, 이런 것들 다 매출로 잡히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 성장은 더욱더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이에 따라서 투자할 수 있는 이 파이프라인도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제약바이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바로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대감이죠. 그런데 만년 적자인 기업들은 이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돈을 못 벌기 때문에 투자할 수 있는 금액도 한정적이죠. 자, 그렇지만 이렇게 실질적으로 매출을 낼 수 있는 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투자할 수 있는 범위 자체가 넓어지기 때문에 주가는 중장기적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더 늦기 전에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휴마 이렇게 두 글자씩 보내주시면 오늘 가격 전략과 기업 리포트까지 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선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바로 이차전지 장비주이고요. 지금 차트 잘 보시면 이제서야 저점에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런 만큼 현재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이차전지 관련주 못 받으신 분들은 특별히 더 집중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 스토리는 내년에도 지속이 될 거지만 조금 장기적으로 조정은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 종목은요, 이차전지 이제 장비주이고요. 최근 저점에서 이제 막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여러분들 최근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 이 돈의 이동이 계속해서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차전지 관련주다라고 해서 다 같은 게 아니죠. 자, 그 안에서도 이렇게 섹터별로 나뉘는데, 자, 첫 번째 우리가 완성차 업체들이 엄청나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작년 사 분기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자, 그러고 나서 배터리 완성차 업체들로 수급이 옮겨갔죠. 자, 그러면서 이제 소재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소재가 부족해지자 이제 이를 재활용할 수 있는 폐배터리 관련주들로 수급이 다시 한번 옮겨갔고요. 이에 따라서 핵심 소재인 리튬 관련주들로 돈이 다시 한번 옮겨가고 있는데 지금 이 대부분의 기업들이 고점 찍고 어떻게 되고 있죠? 네, 엄청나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이후로 돈이 어디로 옮겨갈지 여러분들 이걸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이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도 여전히 오르지 않은 것은 딱 하나다라는 겁니다. 자, 바로 이 장비주다라는 거고요. 이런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지만 지금 다음 타자가 어디인지를 정확히 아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동사 역시도 이차전지 장비주이고요. 바로 이제 주요 공급사가 엘지엔솔입니다. 자, 엘지엔솔 배터리 시장에서 점유율 일 위 기업인 만큼 그만큼 이제 수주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이 동사의 경우에도 수주가 비례하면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장비주 중에서도 탑픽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남들이 지금 관심 없을 때 눈여겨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뭐 금양, 하이드로 리튬 이런 종목들 지금 바닥권에서 뭐 수배에서 수십 배 정도 급등을 했죠. 그런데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오르고 나니까 그때서야 관심을 가지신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종목들도 과거에는 이렇게 일 차적으로밖에 상승 안 할 때가 분명히 있었겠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랐을 때는 다들 이 종목이 뭔지도 몰랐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장기적으로 이제 급등하니까 그때부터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이 종목들도 결국에 바닥에서 잡은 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셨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남들이 관심 없을 때 선점을 하는 자가 결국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 이 종목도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좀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투자 포인트까지 정확하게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 종목도 결국 수배, 수십 배 올라가면 그때는 이미 늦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종목이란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최근에 우리 주식시장에서 수익 보는 우리 개인 투자자 비율이 이 퍼센트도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런 만큼 모든 개인 투자자가 수익을 볼 수는 없겠지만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꼭 수익 보시길 바라겠고요. 또한 주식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얼마든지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